자, 요 세운상가거든요. 세운상가인데 뭔가 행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이거 못 보던 건데 8월 15일 당시에는 못 보던 건데 이렇게 뾰족뾰족 그 하늘을 향해 바늘, 예? 장대 같은 게 이게 이제 재질은 철이에요. 철인데 이게 돼 있고, 이게 뭐 식물들을 쫙 갖다 놨어요. 그리고 이제 식물들 위에서 물을 이렇게 공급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이게 다 8월 15일 무렵에는 없었던 건데 생겼네요. 뭐 저것과 관계 있진 않겠죠. 풍선과. 네? 풍선 때문에 이걸 하진 않았겠죠. 근데 어쨌든 창에는 <laughs> 뾰족뾰족한 거에는 풍선이 <laughs> 상당히 취약합니다. 그러니까 피해 다닐 수밖에 없죠. 요것도 물론 이제 장애물이니까 모서리에 걸리면은 펑 터집니다. 터지니까 저쪽에서밖에 할 수가 없고, 그 시작 무렵에 그 여기 세운상가 관리인이다 이러면서 라인 밖으로 벗어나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서 라인을 벗어나 가지고 1인 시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그거 참 풍선하고 진짜 관련이 있을까요, 없을까요? 이런 구조물이라고 그래야 되나? 장식물이라고 해야 되나? 조형물? 전혀 무관할까? 전혀? 다분히 의도가 내포되지 않았을까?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지금 이제 세 번째 교대자가 1인 시위 진행하고 있습니다. 박근혜 대통령께 날개를, 풍선 1인 시위입니다. 바람은 이제 뭐 거의 안 불고요. 바람이 그냥 살랑살랑 부는 정도.
따뜻한 날씨에 하늘은 좀 오늘 푸르지가 않군요. 중국 애들이 석탄을 많이 떼나? 호주에서 수입하던 게 가격이 2배로 올라가면서 올겨울 난방용 석탄이 모자란다는 그런 내용입니다. 그런 내용이 그 중국 전문 유튜버들한테 그런 소식이 막 전해지고 있네요. 그러니까 뭐 호주에도 간첩을 파견하고 뭐 이랬다가 된통 당하는 것 같습니다. 갑자기 석탄 가격을 2배로 상승시켜. 예, 참 곤란하죠. 자, 지금 앰프도 많이 갖다 놓고 했는데 아직까지 뭐 특이한 사항은 없습니다.